보리야, 새해가 밝았습니다. 2021년은 2020년보다 2021배 더 행복하고 맛있고 재밌는 그런 한 해 보내자. 오빠랑 엄마랑 아빠랑 큰오빠랑 행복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신나게 살자. 밥도 많이 먹고 간식도 많이 먹고. 새해 첫 당근 한 살 먹은 거 축하해, 예쁜이. 한 살 먹은 거 축하해. 한 살 더 먹어서 그런가? 좀 더 성숙해 보이는데? 또 말도 잘 들을 것 같고. 말 잘 들을 거면 오빠 손. 2021년은 오빠 말 잘 들을 거라고 손. 에? 말 잘 들을 거야? 오빠 보고 얘기해야지. 보고 얘기해야 그지? 말 잘 들을 거야? 손. 이뻐 이뻐 이뻐. 이뻐. 보리 빵. <laughs> 한 번 더 빵. 빵빵빵빵. 안 되겠다. 한 살 더 많은 우리 보리 당근 한 개 더 줘야지. 당근 한 개 더 먹어야지. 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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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이래 콜. 당근 콜? 아이고 콜 콜 콜 콜. <laughs> 2021년 우리 보리도 오빠도 구독자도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 한번 해줘. 아, 이뻐 이뻐 이뻐. <laughs> 귀여워.